어제 아침 여섯 시 사십구 분에 삼척시 남동쪽 이십사 킬로미터 해상에서 이 점 육 규모의 지진이 일어났었습니다. 또 오전 다섯 시 이십팔 분에는 이디오피아에서 육 점 영 규모의 지진이 일어났어요. 십삼 일 날 낮에 여섯, 열두 시 육 분에는 부안에서 이 점 삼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곁에서 이런 지진이 일어나는데 요즘은 이제 뉴스거리도 아니에요. 그냥 일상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어, 났구나. 그런 정도죠. 우리 교회에서도 특별헌금을 이렇게 모아서 보낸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육일 새벽 네 시 십칠 분 튀르키예 동남부의 가지안테프 지역에서 엄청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칠 점 칠 강도의 지진이었어요. 많은 인명피해가 났고요. 정전, 또 이월 달이니까 추위, 강풍 이런 걸로 인해서 그 집더미 밑에 있던 분들이 다 동사가 될 정도로, 추워서 동사될 정도의 그런 엄청난, 어, 지진이 일어났었습니다. 어, 이 튀르키예는 네 개의 어떤 그 지각판이 있어가지고 언제든지 지진이 일어나기 때문에, 에, 그 집을 짓는 데에 내진 설계를 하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렇게 되어져 있기는 하지만은 의무를 지키, 아, 지키지 않아가지고 맥없이 건물이 다 무너져 내려서 막대한 인명 피해를 가지게 된 것을 봐요. 요즘 우리나라도 건물을 지을 때 어느 정도 일정 규모의 건물을 지을 때는 내진 설계를 해야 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근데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죠. 튀르키예도 불법으로 이제 내진 설계하지 않고 집을 진 모든 집들은 다 무너져 내렸지만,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법대로 내진 설계를 했던 건물들은 그대로 존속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인 것을 보아요. 지난 주간에 우리는 부흥성회를 통해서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깊이 깨닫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단편적으로 들었던 복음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었어요. 혹여 부흥집회에 참여하지 못한 성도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반드시 꼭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녁 시간은 거의 두 시간 반 말씀을 증거하셨어요. 그런데 끝나고 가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갔는지 모르겠다 말할 정도의 은혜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진리 위에 선 자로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삶의 결단은 저와 여러분의 몫이죠. 오늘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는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건축자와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건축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건축자는 말씀대로 행하며 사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했을 때에 반석 위에 지은 집을 짓는 사람과 같은 지혜로움 속에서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 사람은 어떤 모습일까? 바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움이 우리 가운데 늘 함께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겨울이 우기예요. 겨울에 비가 와요. 이 우기가 되어지면은 집으로 인해서 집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비가 오지 않는 뜨거운 여름에 집을 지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힘든 거죠. 깊이 파는 것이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대충 깊이 파지 아니하고 대충 파다 그게 모래 위에 짓는 집이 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비가 내리게 되어지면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요, 그냥 지형이 비가 내리면 시냇가가 하나 그냥 생겨버려요. 엄청나게 쏟아져 버리니까. 그래서 쿰란이라고 하는 그 쿰란 공동체들이 생활했다고 하는 그 지역은 비가 내리면 물이 엄청나게 몰려가지고 그, 그 수로가 그냥 다시 생겨버리는 그러한 상황들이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모습인 것을 보게 돼요. 갑자기 큰 호수가 하나 생긴 것 같은 그러한 모습이에요. 자, 이 모습이 되어지고 나면 모래 위에 지은, 그러니까 기초를 단단하게 하지 않은 집들은 다 무너져 쓸려, 쓸려 내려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을 깊이 파서 반석 위에다가 집을 내려야 그 우기철에 견딜 수 있는 게 팔레스타인 지형의 모습이라 하는 거예요. 오늘 마태복음 본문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나 이십육 절에서는 나의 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성도가 믿음의 집을 지을 때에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의 모습으로 말씀해주고 있는 내용이지요. 듣고 행하느냐 아니면 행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차이뿐이에요.
평소에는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오히려 모래 위에 지은 집이 더 아름다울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땅을 파고 힘들게 수고하는 대신에 겉치장을 잘할 수 있거든요. 거기에 들어가는 돈이면 조금 더 나은 인테리어 할 수 있고 그럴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기초를 닦는 데 시간과 노력과 비용을 투자하느니 외형적인 모습에 더 신경을 쓰겠다는 이야기겠지요. 이러한 모습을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비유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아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누가 보아도 신앙에 열심히 있었던 사람들, 열심히 남을 도와주기도 했고요, 십일조도 정확히 드렸고요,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켰고 금식하며 기도하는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자들이었어요. 그들의 관심은 사람에게 잘 보이기를 위해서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띄는 것에 집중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기초에는 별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를 위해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시고 그가 우리의 믿음의 반석이 되셨는데 거기에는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무지한 거죠. 불신앙으로 오히려 배척까지 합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외식하는 자들이다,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이라고 책망을 하시잖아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외형적인 의를 가지고 천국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을지 몰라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모래 위에 지은 집, 결국 폭풍 위에 견딜 수 없는 것처럼 외적인 신앙은 마치 바벨탑과 같아서 무너져 내릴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래는 한마디로 말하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사랑하는 인간적인 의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자들의 실상은 세상의 것에 마음을 두고 살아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신앙의 기초로 삼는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세상적인 의를 쫓는 거예요. 청둥오리는요, 기러기과에 속해 있지요. 북쪽 시베리아에서 번식을 하고 우리나라로 겨울을 나기를 위해서 오는 새입니다. 강가에서 흔히 볼 수 있지요. 근데 분명 청둥오리는 시베리아에서 우리나라까지 먼 거리를 날아오는 날개의 힘이 강한 새.
그런데 요즘은 청둥오리 농장이 있잖아요. 청둥오리를 사육을 하는 거예요. 수천 마리씩. 그런데 이 청둥오리는 날지를 못해요. 어기적거리고 뒤뚱뒤뚱거리면서 걸어다니기만 합니다. 청둥오리 사육장에는 울타리만 있대요. 하늘에는 그냥 놔둔대요. 그래서 지나가던 사람이 아, 저거 날아가면 어떨 거냐 그랬더니 주인이 하는 말이 절대 몰라, 못 날아간다. 그럼 어려서부터 그 병아리 때부터 정한 시간에 먹을 것을 계속 주잖아요. 날아가서 먹이를 찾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날개 근육이 퇴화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런데 먹을 것은 계속 주니까 몸은 퉁퉁해지는 거예요. 왜 몸을 퉁퉁하게 하죠? 청둥오리 잡아먹으려고. 몸은 퉁퉁해지지 날개의 힘은 없지, 그저 정한 때가 되면 먹이 주지 지붕이 필요 없어요. 날아가지를 못해 이제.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덕분에 사람들은 맛있는 고기를 먹게 되겠지만, 반석 위에 믿음의 집을 짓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그 신앙의 기초를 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는 반석이다 그랬어요. 우리의 믿음의 기초를 반석 위에 둘 때에 흔들림 없는 견고한 집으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좁은 문, 좁은 길이지만은 주님의 십자가 발자취를 따라 사는 것, 살기 힘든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걸어갈 때에 거기에 놀라운 영광의 잔치자리가 배설되어져 있더라는 거예요. 세상 것을 보지 않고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며 믿음의 날개를 펴서 높이 저 하늘을 향하여 날아가는 신앙, 바로 주님은 그런 사람을 찾으시더라는 거예요. 부흥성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조각 조각났던 우리의 신앙의 파편들이 하나가 되어져서 정말로 우리가 죄악 가운데에 있는 자로 살 것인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서 구원의 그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된 그 삶을 살 것인지, 반석 위에 세워진 집을 질 것인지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자신이 결정하는 거예요. 주님은 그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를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두 번째로는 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의 삶은 참된 경건을 소유하는 진실한 신앙인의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져요.
참 경건은 노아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요셉과 같이 이성의 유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를 범할 수 없다. 시험을 물리치는 믿음이에요. 욥처럼 불같은 시험이에요. 자식들도 다 죽었어요. 재산도 다 날아갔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은 내가 놓지 않겠다. 다니엘처럼 사자굴에 던지고 풀무불에 던지움을 당했어요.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불굴의 신앙을 놓지 않은 사람. 다윗과 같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큰 죄악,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그 죄악이 깨닫게 되어지지 눈물로 침상을 적시는 회개의 삶을 살았던 사람. 시몬과 안나 스가랴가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서 주님을 만나 뵙는 그 기쁨을 누리는 모습. 바울과 바나바 스데반처럼 자기의 생명을 바쳐서 주님 복음 위하여 충성했던 사람들. 고넬료는 기도와 구제에 힘쓰는 모습 속에서 베드로를 불러다가 자기의 온 가족이 구원받는 놀라운 신앙의 경험을 하는 그 기쁨. 이런 신앙의 사람들의 공통점은 말로만 하는 신앙생활이 아니었어요. 떠버리는 신앙이 아니었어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뒤따르는 진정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어요. 행함이 따르지 아니하고 말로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떠버리는 사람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야고보서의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이잖아요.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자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다. 가나안 동문학교를 창시했던 김용기 장로님이 일제시대 때에 경기도 광주에서 농촌운동을 하셨어요. 일제가 창씨 개명을 해라, 신사참배해라 했지만은 하지 않아서 아들은 퇴학당했고, 그리고 이 김용기 장로님은 경찰서 끌려가서 모진 고문을 당합니다. 다다끼라고 하는 일본 형사 고등계 주임이 피투성이가 된 이 김용기 장로님을 회유해 보지만은 굴복하지 않았어요. 온갖 고문을 당하고 나오는데, 비틀거리며 나오는데 뒤에서 형사가 그러더래요. 훌륭해. 암, 훌륭하고 말고 저 정도는 돼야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오는 김용기 장로님은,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았네요. 그러면서 경찰서 문을 나왔다고 그래요. 그 이후로 김용기 장로님에게 일본군은 신사참배하라고 강요를 하지 않았대요. 어차피 안 할 건데 우리가 힘 뺄 거 있겠냐.
믿음은 스스로 자기의 의나 공로를 자랑하고 인정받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 인정해줘야 돼요. 여러분, 내 아내가 나의 믿음의 모습을, 내 남편이 나의 믿음의 모습을 인정해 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 사람은 정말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죠. 야고보서 본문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보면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야고보는 참된 경건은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라 말했어요. 여러분 자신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세속에 물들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교회에서 모습을 보아서는 알 수가 없어요. 왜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은 다 경건해요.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요. 그런데 세상 속에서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 속에서는 어떻게 살아가고? 제가도 말씀드렸지만 가끔 가다가 모르는 어떤 자리에서 이야기하다가 저를 보고 어, 목사님 같아요. 그런 말을 들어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도 어느 가서 꼭 예수 믿는 사람 같아요. 이런 말을 많이 들어요. 식당 가서 음식 짜다고 타박하지 말고, 기도하고 먹는데 주인 불러갖고 음식이 짜네 어찌네 아주 기도를 하지 말고 잡수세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본이 안 돼요. 세속에 물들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세속에 물들어 살아가게 되어지면 그 사람이 정말로 경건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을 수 있을까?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상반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타락한 세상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해 들어옵니다. 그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는 거예요. 물질로 타락하게 하든지 성적으로 타락하게 하든지 명예와 권세를 주어서 유혹해서 떨어지게 만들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이러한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성결하게 사는 사람, 그를 우리는 경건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보면 누구든지 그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되어지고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뜨겁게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는 경건한 그리스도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런 삶은요, 이웃을 향하여 나누는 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야고보서 본문 이십칠 절 상반절에 가서 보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그랬어요. 여기서 돌보고라고 하는 이 원어의 뜻은 찾아가서 방문한다는 뜻이에요. 어려움에 처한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행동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경건은 환난 중에 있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 그 증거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건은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도 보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딱 구분을 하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바로 세워져야 그 다음 발걸음을 내디딜 수가 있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진정한 이웃을 향한 모습의 사랑을 베풀지 못한다면 그건 반쪽짜리일 거예요. 온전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웃사랑의 덕목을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경건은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행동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에셀레자라고 하는 여성이 계셨어요. 척추 수술을 하고 허리를 쓰지 못하는 이제 장애를 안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우울증으로 하루하루를 고통스럽게 살아가요. 어느 날 쓰레기를 버리기 위해서 밖에 쓰레기통으로 가고 있었어요. 근데 쓰레기통을 뒤지는 아이를 본 거예요. 쓰레기통에서 뭐 먹을 거 있는가 찾는 아이를 본 거죠. 순식간에 불쌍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를 불러서 자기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뭐 준비된 건 없으니까, 뭐 이 외국 사람들은 이 빵은 항상 집에 있으니까 샌드위치를 빨리 만들어서 그 아이에게 줬어요. 이 아이가 얼마나 배고팠는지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밥바람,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이라는 뜻처럼 그냥 후다닥 먹어버린 거예요.
그러더니 고맙습니다 하고 막 나가는 거예요. 한 십오 분 지났는데 한 여섯 명이 딱 문을, 벨을 띵동 누르는 거죠. 여섯 명이 왔어요. 아줌마가 샌드위치 공짜로 준 사람입니까? 그래서 이 먹고 간 아이가 다 소문낸 거죠. 왔어요. 이들이, 이 아이들이 부모에게 시달려서 집에서 나와서 이 노숙을 하는 그런 아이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다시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줬어요. 그러면서 이런 아이들을 우리가 돌봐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의 감동이 왔대요. 지역사회에 알리고 자기가 이 크리스찬이었는데 교회에도 알렸대요. 그리고 자원봉사자를 모아서 한 사람 한 사람씩 자꾸 모으고 이제 정한 시간이 되어서 나누기를 시작했어요. 그 선행에 감동을 받은 사람이 건물 한 구덩이에 여기서 하라고 건물도 이렇게 빌려줬대요. 거기서 시작이 되었어요. 백여 명의 아이들이 매일같이 식사를 하러 오는 거예요. 그들을 돌보주고 돌보아줬는데 십 년이 흘렀습니다. 그 가운데는 대학을 간 아이들도 있고요. 자기의 자리에서 이제 생활하는 아이들이 많이 생긴 거예요. 이 순례자는 샌드위치 하나가 내 인생을 바꾼 것은 물론이거니와 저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다. 이런 고백을 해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 일에 전념하다 보니까 자기의 허리 통증이 언제 나았는지도 몰랐다. 그냥 기뻐서 하다 보니까. 그러면서 다른 사람의 고통만 생각하고 이웃을 돌보다 보니 나의 고통은 잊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오늘 야고보서 이십오 장 본문에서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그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죠? 복을 받으리라. 실천하는 자는 그 행한 일에 복을 받으리라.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믿음이 될 때에 비로소 참된 경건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지고 그런 사람은 주님 앞에서 그 행한 일로 인하여서 복을 받는다. 그런데 해외에 나가 있는 선교사들이 고아원을 하는 선교사들도 있고요, 학교를 하는 선교사들도 있고, 또 병원을 이제 의사의 자격이 있는 분들은 병원 사역을 하는 분들, 사역의 방향들이 다 다르지만 그렇게 하는 이유는 사람들을 모으는 거죠.
우리가 이 캄보디아에 김영기 선교사님, 우리 청소년들이 거기 다녀왔는데 미래로 학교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어, 거기 이제 아이들이 워낙 많으니까 오전반, 오후반으로 정규 학교에서 오전반, 오후반으로 수업을 하니까 오전반에 가는 애들은 오전에 놀, 어, 학교를 가는데 오후반에 가는 애들은 노는 거예요. 그 아이들을 오전에 이 미래로 학교로 불러들여서 공부를 보충 학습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그들에게 점심을 주고, 또 반대로 이제 오전반 있던 애들이 오후에 와서 할 일 없으니까 그 애들 또 불러서 공부시키고 저녁을 주고, 방치되어져 있던 아들이에요. 아이들이 길거리에서 노는 아이들. 그 아이들을 수백, 오백 명 넘게 그 아이들을 관리하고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도 거기 미래로 학교를 돕고 있어요. 근데 이, 이 모습을 보면서 거기서 그냥 성경 구절 외우고 말씀으로 예배드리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그들 심령 속에 들어가게 하는 거죠. 이게 선교죠. 마찬가지예요. 진정한 복은 무엇일까요? 물론 굶주린 자에게 먹을 걸 주는 것도 구제 좋은 일이지만은 가장 큰 복은 복음을 심어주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심어주는 것이 가장 큰, 내 가정 안에서, 물론 처음은 내 안에서 내가 정말로 복음으로 온전케 되어진 경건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있는가를 발견하고 그 경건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웃을 돌보며 하나님의 선교적 사역에 적극적인 가담자가 되어서 그 일을 감당할 때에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실천이 있기 때문에 그에게 그 행한 대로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 모두가 이 은총의 하나님을 인하여서 이웃과 나눔을 통하여 또한 내 자신의 신앙의 그런 결단을 가지고 이 복음 앞에 바로 선 자로서의 삶을 통하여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여러분의 것으로, 것으로 소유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믿음으로 산다는 게 무엇일까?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실천되어질 때에 우리는 경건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하나님의 나라의 약속을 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참된 경건을 소유한 자들로서 어떠한 시험과 유혹이 우리 앞에 온다 할지라도 그 말씀의 깊이를 더하여서 물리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든든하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받은 은총을 이웃과 함께 나온 나누되 물질적인 것, 육신적인 것만이 아니라 영적인 진리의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의 용사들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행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리라 약속하신 그 복이 나의 것, 우리의 것, 우리 성도들의 것이 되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